안녕하세요. 파고다 딜리버리 파고다 단독 모델 조나단입니다.
안녕하세요. 파고다 딜리버리 진짜 메인 모델 파트리샤입니다. 연말에 저희가 또 좋은 모습으로 만날 수 있어서 너무 기쁜데요. 나 덕분에 광고를 찍게 됐는데 어때요?
너도 영어 공부하고 싶어도 솔직히 학원까지 가기 너무 귀찮더라고요. 파고다는 라이브 강의가 되니까 그래서 수업 시간에 맞춰서 집에서 강의 들어보려고. 저 알잖아요. 한다면 하는 거.
한다면 하시죠?
아, 네네네. 감사해요. 드디어 이제 종강을 하잖아요. 한 학기 동안 고생하셨으니까 쉬는 건 좋지만 또 발전하면서 쉬어야 되니까 방학 때만큼은 집에서 실시간으로 들을 수 있는 파고다 딜리버리로 편하게 토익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촬영장이 분위기가 너무 좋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정말 편안하게 촬영을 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파고다 딜리버리 광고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아, 이건 진짜 기대해주세요.
겨울은 집에서 따뜻하게 공부해요.
안녕! 나 춥게 공부하고 싶은데 나는 근데 가끔 밖에서 집중하고 그러니까 어디든지 공부할 수 있는 거잖아.
밖에서 하세요. 밖에서. 네, 밖에서 할 수 있어요. 네.